사랑하는 반생 여러분 모두 평안하셨습니까? 장년 교과 제이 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가 지난 제일 과에서는 전쟁 배후의 전쟁이 무엇인지 살펴보았습니다. 전쟁은 하늘에서부터 시작되었고 그 전쟁은 루시퍼가 이기심, 교만 때문에 일어난 사실이었고 그 전쟁이 이 땅에까지 계속 되고 있고 그리고 이 지구의 종말 또 이 지구가 재창조될 때까지 대쟁투는 계속된다고 저희들이 확인했습니다. 오늘 제이 과에 있어서는 중심 주제 사랑인가 이기심인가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기억질 말씀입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coughs> 너를 붙들리라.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에 있는 말씀은 제가 참 좋아하는 말씀입니다. 음, 제가 어렸을 때 아주 좋아했던 말씀인데 이것은 오늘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시는 <coughs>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내려다보시면서 우신 기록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 절에 보면은 그 예루살렘 성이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아니하고 다 무너진다고 하는 예언이 역사적으로 다 이루어진 것을 우리는 역사에서 잘 압니다. 예루살렘의 멸망이 그 사건을 살펴봄으로써 우리는 우리의 이 마지막 지구의 종말이 어떻게 될지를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탄은 이기심으로 속이고 압제하나 하나님은 우리를 여전히 사랑으로 승리하신다고 하는 제목의 사랑인가 이기심인가. 그 사랑은 예수님의 사랑이고 이기심은 사단의 루시퍼의 이기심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이 초기 교회가 어떻게 이 복음을 전했는지 이번 과와 다음 과에 계속됩니다. 자, 첫 번째 날입니다. 상한 마음의 구세주입니다. 예수님은 자기 백성을 향한 그 사랑이, 무한한 사랑이 마음에서 흘러나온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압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회개하고 당신의 은혜와 자비로운 초대, 초대를 받아들이라고 사랑으로 거듭거듭 호소하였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일 절부터 사십사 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을 바라보시고 우신 장면이 기록되어 있고, 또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에 보면은 예수님은 버려진 집이 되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나를 원치 않는구나. 요한복음 오 장 사십 절에 보면 어, 내가 오기를, 예수님이 오시기를 원치 않는다고 말씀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예수님께서 어, 이런 태도, 또 은혜의 자비가 가득한 그분의 사랑에 초대된 백성들의 반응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어, 오시기를 원치 않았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어, 예수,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을 바라보고 우신 그 장면은 멸망당할 것을 아시고 무너질 것을 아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했지만, 예수님이 오시기를 가시기를 원했지만 백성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역사에서 로마의 장군 티투스가 군대를 이끌고 예루살렘을 공격해서 포위했을 때 어, 그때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그 내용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깨달았다면은 이상하게 그 로마 군대가 갑자기 그 포위를 풀고 후퇴, 퇴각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백성들은, 깨어 있었던 당신의 백성들은 예루살렘을 탈출해서 어, 살아남을 수 있었죠. 그러나 그 예루살렘 성 안에 있었던 사람들은 심지어 어린아이까지 다 죽임을 당했습니다. 모든 여자, 모든 어린아이, 모든 남성들은 그 예루살렘 성이 불타서 어, 결국은 망하게 되었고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는 무너짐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왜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게 무너진다고 했습니까? 예루살렘 성이 불타고 망하고 난 다음에 예루살렘에 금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알고는 그 금을 찾기 위해서 돌을 뒤집는 상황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래서 돌 위에 돌 하나도 그대로 있지 아니하고 예루살렘 성은 망하게 되었습니다. 기한이 지나도록 돌아오지 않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모습입니다. 자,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오 절과 이십 절에 보면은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선 것, 선 것을 보거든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탈출하라고 했죠. 예루살렘 멸망으로부터 하나님의 백성을 구하기 위해 예수님께서는 어떤 지침을 주었습니까? 멸망의 징조가 있으면 떠나라고 했죠. 떠나라는 지시를 주었지만 그들은 그 하나님의 음성을, 하나님의 호소를 거절함으로 멸망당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마음이 슬펐던 것입니다. 마음이 상했던 것입니다. 자, 둘째 날입니다. 섭리로 보존된 그리스도인. 그런 환난 속에 있었지만은, 그런 어, 멸망의 예언이 있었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은, 깨어있는 백성들은 그들은 보호함을 받았습니다. 어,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예루살렘 성을 로마 군대가 포위하고 잠시 퇴각하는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 퇴각한 것은 어떤 연유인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이 탈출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다시 그 로마 군대가 돌아왔을 때 예루살렘 성은 멸망하게 됐고 불타고 모든 사람들은 죽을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시편 사십육 편 일 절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라고 환난 중에 큰 도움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에 보면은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고 하는 말씀을 줍니다. 이 시편 사십육 편과 이사야 사십일 장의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 우리에게 어떤 내용을 강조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이 안전한 피난처라고 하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고 우리를 도우시는 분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이 땅에서 일어나는 모든 사건들을 다스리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남은 백성으로서 그리스도를 위하여 핍박과 고난과 환난과 투옥과 죽음까지 경험할 때도 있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과거의 선조들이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사탄의 악랄한 공격으로 가장 어려운 시기에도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교회를 돌보시고 그분의 자녀들을 보호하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오 절부터 삼십팔 절에 고난과 순교자들의 환난과 어려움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십 절에 보면 그러나 죽도록 충성하라. 생명의 면류관을 준비하고 계신 하나님의 호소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 우리가 과거의 역사를 볼 때 그리스도를 위해 고통스러운 시험과 환난과 심지어 순교를 당하기까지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봅니다. 이거는 우리가 이 세상이 죄의 세상에 있기 때문에 그 죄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날개 아래 있다면은 보호함을 받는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도행전 오백칠십육 장에 보면 죽음으로 승리한 하나님의 백성에 대해서 사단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핍박하지만은 고문하고 사형하지만 죽음으로 승리자가 된 우리의 선조의 믿음의 조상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셋째 날의 박해 가운데도 충성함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일 절, 또 사 장 사 절, 삼십일 절, 오 장 사십일 절, 팔 장 일 절부터 팔 절. 이 사도행전에 보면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초대교회가 날마다 어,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생겨났다고 기록하고 있고, 심지어 하루에 삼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토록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오고 복음이 전파된 이유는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제자들은 투옥되고 타협, 박해하고 그 다음에 위협받고 죽음이 있는 그런 상황에서도 교회가 세워졌고 교회가 성장하는 모습을 우리는 초대교회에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초대교회의 하나님의 백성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전파하기만, 이 이야기를 듣기만 해도 제자들은 그들의 삶이 변화되었고 또 백성들이 예수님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 보면은 지상명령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상명령이 뭡니까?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랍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초대교회는 여러 가지 어려움과 핍박이 있었지만은 그러나 그 핍박 가운데, 그 어려움 가운데 복음은 전파되었고 교회는 설립되었고 성장하고 부흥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는 생명이요 나는 부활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생명이 우리를 활동케 합니다. 활동하지 않는 것은, 움직이지 않는 것은 죽은 것입니다. 그 죽음에서 순교당한 우리의 선조들에서 복음의 씨가 새싹이 자라나서 열매를 맺는 그런 과정을 우리는 초대교회에서 볼 수 있습니다. 자, 사도행전 사백육십오 장에 순교자들의 죄에서 풍성한 수확이 싹텄다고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 충성스러운 사람들이 그들의 증거를 그들의 피로 인쳤을 때 지금까지 의심과 의문 속에 있는 영혼들이 그리스도의 신앙을 확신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용감하게 일어섰다. 순교자들의 죄에서 하나님을 위한 풍성한 수확이 싹트었다고 영감의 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박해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그들은 복음을 전했고 충성했고 열매를 맺는 초대교회 역사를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넷째 날에 보면은 지역사회를 보살핌이라고 하는 제목이 있습니다. 초대 교회가 어, 처음에 그들이 복음을 전할 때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고 또 이 지역사회를 보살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지역사회를 보살폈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역사적으로 어, 유럽의 이 세기 때 또 삼 세기 때 일어난 전염병, 흑사병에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갔지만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흑사병에 걸린 환자들을, 죽어가는 영혼들을 보살폈습니다. 물론 자기도 거기에 전염이 되어서 죽는 그런 사고가 일어났지만은 그러나 끝까지 이 지역사회에 죽어가는 병들어 있는 고통당하는 백성들을 보살핀 초대교회 역사를 우리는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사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 음, 또 삼 장 육 절부터 구 절, 육 장 일 절부터 칠 절에 보면은 어, 그들은 서로 물건을 통용하고 서로 돕고 함께하는, 함께 쓰는 그런 초대교회 모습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그렇게 초대교회가 그렇게 부흥할 수 있었습니까? 초기 기독교 교회는 복음을 전했을 뿐만 아니라 복음대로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대로 실천하면서 그들의 삶을 통해서 복음을 전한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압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 보면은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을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셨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이 필요한 부분을 채워주는 것입니다. 오늘 만약 우리 이 사회가 박해를 받고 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 박해를 받고 있다. 그리고 그 박해 속에서도, 그 환난 속에서도 또 이 사회의 문제가 되는, 어려움이 되는 그것에 참여하고 어, 그를 돕는다면 이 마지막 교회도 부흥하리라고 하는 확신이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에 박해가 없다면, 우리가 지역사회를 돕지 않는다면, 필요를 충족시키지 않는다면 이 교회는 어, 발전하기 힘들지 않은가, 부흥하기 힘들지 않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초대 기독교회가 그런 삶을 사는 것을 비춰볼 때 어, 우리는 어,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체를 회복한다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다. 하나님의 형상의 실체는 무엇입니까? 사랑입니다. 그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해야 할 일이지요.
자, 지역사회를 돌볼 뿐만 아니라 다섯째 날에 기독교 공동체 유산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사랑입니다. 사랑의 유산이죠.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오 절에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내 제자인 줄을 알리라고 말씀하셨죠. 그리고 요한일서 사 장 이십일 절에 보면은 우리가 계명을 받았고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그 형제를 사랑하는 자, 계명을 지키는 자는 그 형제를 사랑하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진정한 기독교의 본질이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사랑입니다. 사도 요한은 그가 죽을 때까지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죠. 어, 오늘날 왜 우리에게 신앙의 부흥이 없고 우리의 신앙이 뜨뜻미지근합니까? 우리 이웃을 하나님의 그 실체, 형상인 그 사랑을 실천하지 못하는 우리가 아닌가, 우리 교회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초대 교회는 그런 이 사랑의 유산을 삶을 통해서 그들에게 나타내 보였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날 각 시대 대행주 사십일 쪽에 보면 박해는 사람들을 신앙으로 이끌어들이는 더욱 강한 초청이 될 뿐이었다. 우리가 당신들에게 목배임을 받으면 받을수록 우리의 수요는 더욱 증가할 것이다. 그리스도인의 피는 씨다. 각시대 대쟁투 사십일 쪽 영감의 글입니다. 사랑하는 반생 여러분, 오늘 우리는 제 두 번째 대쟁투의 두 번째 사랑인가 이기심인가라는 제목으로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사랑하시고 사단은 질투심으로 이기심으로 교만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히고 박해하고 심지어 죽음에 이르기까지 하지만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끝까지 하나님의 형상의 실체인 그 사랑을 실천하는 초대 기독교회, 그래서 부흥하고 발전한 모습을 저희들이 확인했습니다. 자, 제삼 과는 어둠을 밝히는 빛입니다. 초대 기독교회가, 초대 교회가 어떻게 해서 계속해서 빛을 발산했는지 살펴볼 것입니다. 박해 중에도 번성할 수 있었던 원인을 계속해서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다가오는 한 주간도 이 교과 공부를 통해서 큰 유익을 얻는 우리 모든 반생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잠시 머리를 숙일까요? 고마우신 우리들의 하늘아버지, 초대 기독교회가 하나님의 형상을 유산인 사랑을 실천하는 몸소 그들의 삶을 통해서 지역사회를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사랑하고 봉사한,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교회가 부흥하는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도 비록 어렵지만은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우리 모든 반생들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기만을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